금주시장 분위기를 보게 되면은요, 아파트 하락폭 또 경신했다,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해서 이제 분위기를 굉장히 좀 부담스럽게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방 아파트 투자하는 분들도 많이 줄었다. 뭐 안 팔고 안 산다. 그 다음에 서울에 똘똘한 채도 안 팔린다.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와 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서울 아파트 낙찰률 26%, 13년 만에 최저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많은 분들이 어떤 부분을 생각하면 우와, 13년 만에 최저라면 정말 심각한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가 쉽겠죠. 자, 그렇죠. 자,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꼭 그 기간이 13년 만이라고 하는 그 기준을 어디서부터 잡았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자, 2022년이죠. 13년이면 2009년입니다. 2009년이면 침체장이죠. 침체장이 처음 시작되는 2008년, 2009년 그 시점 되면은 낙찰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낙찰률이 떨어지는 당연한 시장과 그 이후에는 계속해서 오르는 시장이었으니까 낙찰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장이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3년 만에 최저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우리들로 하여금 굉장히 부담을 가는 내용처럼 들려지지만 너무 당연한 소리를 우리한테 부담을 주는 식으로 내용을 적어버렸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이 부분들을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들을 보기 전에 제가 기사를 한번 조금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사 부분을 지금 말씀드렸던 이 기사를 좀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기사입니다. 이 기사를 보게 되면은요. 서울 아파트 금방 말씀드렸던 낙찰률 최저, 13년 만에 최저. 지난달 서울 아파트 낙찰률이 30% 이상 하락하면서 2018년 12월 이래 최저로 떨어졌다. 결국 2018년, 2019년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 가지 이유로서 경매시장에 찬바람이 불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뭐 요즘에 기준금리 인상되고 그다음에 심리적으로 좀 위축된 상황에서 낙찰률이 떨어지는 것은 너무 당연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와, 이거 진짜 큰일 났구나라고 판단될 만한 내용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지난달 전국 아파트의 낙찰률은 하락은 했어요. 근데 90.6%, 그 다음에 평균 응찰 수도 5.8명으로 올해 들어 가장 적었다. 근데 금리 인상한 지가 얼마 안 됐죠. 어떻게 보면은 그 직후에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 바로 이러한 현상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부분을 가지고 너무 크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사를 가지고 보면서 와, 서울 아파트 큰일 났다. 13년 만에 최저니까 이거 어떻게 하면 좋니? 라고 판단할 정도의 기사라기보다는 자, 그런 기사 속에서 물밑에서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하고 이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거라는 거죠. 저는 그 부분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가지고 보게 되면은 자, 금주시장 분위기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말고 또 다른 부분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현재 사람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냐.
내 집 마련 절반으로 줄었다. 서울 경매 낙찰률이 20 몇 퍼센트 됐던 것과 거의 동일한 상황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집값이 3억이 싼데도 안 사요. 이례적인 사태가 벌어졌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가격들이 떨어진 곳, 뭐 인덕원 동탄 그동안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광명에서는 5채 중 3채를 쓸어 담았는데 원정 매입이 줄었다? 당연한 현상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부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조금 더 다른 기사를 좀 한번 넘겨보게 되면 그 와중에서 사람들은 무언가 기회를 찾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 중에서 지금 맨 밑에 보게 되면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금방 제가 봤던 그 기사. 수도권 경매 2억 원 미만의 주거시설 인기, 경기 아파트에는 80명 몰려라고 하는 기사가 있다. 자, 아까 봤던 기사와는 완전히 다른 기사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서울의 낙찰가율이 엄청나게 떨어졌고 그 다음에 사람들도 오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일반적인 현상. 근데 제가 항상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부분을 신경 써야 되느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일반적인 부분을 가지고 얘기해서는 안 된다. 그동안 일반적인 걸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는 상승장의 초중반부와 후반부의 초입 부분에 대해서는 무조건 오르는 시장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이때부터는 선별적으로 사람들의 움직임을 좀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 부분을 생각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울 아파트 조금 분위기 안 좋습니다. 낙찰로 안 좋습니다라고 하지만 이렇게 분위기가 지금 다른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들이 보인다는 거죠. 자, 이 기사를 보고 난 다음에 나머지 가능성 부분에 대한 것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어디에 기사가 있나요? 한번 좀 기사를 좀 찾아보고요. 이 기사를 찾아보고 난 다음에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사를 보게 되면은 그저께 기사죠. 8월 16일 기사입니다. 자, 그리고 금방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수도권 경매 2억 원 미만의 주거시설 인기, 그리고 경기 아파트는 80명이 몰렸다라는 내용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조금 전에 보셨던 기사에서 서울의 낙찰가율은 떨어졌다, 뭐 몇 포인트가 떨어졌다라고 얘기했는데요. 2억 원 미만에 해당되는 것은 1월부터 7월까지 낙찰가율이 111.7%, 2020년 동기 대비 21%포인트 증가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죠. 다시 말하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려왔었지만 상승장이 어느 정도 구체화되고 깊어지게 되면은 그다음부터 투자할 사람들의 수요가 줄어들거나 또는 투자할 곳이 없어지면서 그 다음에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느냐, 점점 자신한테 맞는 대상을 찾아서 움직이고 있다. 자, 그런데 전반적으로는 심리가 위축된 것처럼 보이겠지만 누군가는, 투자자는 이런 쪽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는 게 물밑에서 보여지고 있는 흐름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뒤에를 한번 볼까요?
자, 경매 시장에서 수도권 감정가 2억 원 미만의 주거시설의 인기가 커지고 있다. 앞에서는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로 인해서 낙찰가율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로 인해서 감정가가 낮은 부동산, 다시 말하면 돈도 부족하고 대출도 쉽지 않으니 어느 정도 내가 적절하게 할 수 있는 소액 투자가 가능한 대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식으로 보여줘야 될 것 같고요. 이것들을 얘기할 때 주거시설이라고 표현을 한 거 보니까 특정 아파트라든지 특정 오피스텔이라든지 또는 특정 빌라가 아니라 전반적인 모든 주거시설에 수요가 몰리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보여지고 있고요. 응찰자 수가 상당히 많은, 다른 때에 비해서 많은 응찰자 수를 보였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특히 경기 같은 경우는요. 아파트에서도 2억 원 미만의 수요가 몰리면서 낙찰가율이 어쨌든 소폭이나마 반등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생각해야 되느냐, 다시 한번 화면 돌리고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죠. 항상 지금 현재 상황에서 어떤 것이 나한테 투자로서 유리할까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의 서울의 분위기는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아마도 서울에 소액이 나온다고 하면은 낙찰자나 응찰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저는 물밑 움직임은 지금 사람들이 예전과 조금 더 달리 소액 투자 또는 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투자 쪽으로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고 하는 게 물밑 흐름이다라고 보여지고 있다는 것이죠. 지난주에 언급했던 부분과 상당히 유사한 흐름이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 방송 들으셨던 분들 기억하시죠? 앞으로 지난주에 얘기했던 거, 다음 주에 또 이제 이번 주에 얘기했던 거 이런 것들을 연속적으로 언급을 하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이런 부분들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자, 그럼 그 과정을 해서 모든 것이 떨어지고 있고 모든 것이 안 좋다라고 하는 큰 흐름 속에서도 한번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를 좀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 부분을 가지고 한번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